수요난장판 지금 출발합니다. 수요난장판. 네, 매우 불안한 상황이 펼쳐질 때마다 항상 저에게 유시민 불러와라 이런 요청이 항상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유시민 작가를 어렵게 모셨습니다. 꼭 나와주셨습니다. 제발 좀 해결해 주세요. 이제는 제가 부탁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유시민 작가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아, 예.
아, 참 힘듭니다. 민주주의가 이렇게 힘듭니까?
예, 원래 힘들어요.
원래 힘들어요.
음, 원래 그런 거예요.
아, 이보다 더 좋은 제도를 빨리 개발을 하셔야 될 것 같아.
<laughs> 민주주의 말고?
민주주의보다 좋은 제도?
아.
어, 더 좋은 제도를 개발을 해야 돼. 너무 힘들어.
음, 근데 이게 제일 좋은 제도라서 이걸 하는 게 아니고 제일 덜 나쁜 제도라서
음.
아, 제일 덜 나쁜
우리가 하는 거예요.
어.
제도.
네.
그렇죠. 네.
우리가 이제 평소에 사람도 사, 사회를 사람의 몸에 비, 비유를 하면 뭐 어떤 사회든 여러 문제가 있어요. 네. 어떤 사람이든 여러 문제가 있는 것처럼.
네.
음.
근데 이 내란이라는 것은 일종의 열병 발작 이런 거잖아요. 음.
네.
윤석열이 한밤중에 갑자기 비상계엄을 선포해서 내란의 밤이 생겼어요. 그날부터 발열이 시작됐던 거거든.
어.
네.
이 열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여러 번의 고비를 넘었어요.
네, 맞아요.
일 차 내란이 십이월, 작년 십이월 삼일 밤에 있었고, 이 차 내란이 이제 한덕수, 최상목 등등의 이, 이 관료들의 난, 이, 이 대행들의 난, 이,
아.
음.
이게 이 차 내란이 상당 기간 지속적으로 왔었고요.
네.
이게 세 번째 내란이 조, 조희대의 난, 음. 또는 이제 법비들의 난,
예.
음.
이 뭐 도적비자, 그러니까 법을 잘 아는 도적대들의 난이죠. 이게 지금 삼 차 내란으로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이, 이 열병, 그러니까 내란이라는 이 발열, 음. 발열을 동반한 이 병이 한번 나고 나니까 그전에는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던 증세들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실패한 친위 쿠데타였고, 그다음에 진압하고 정리하는데 상당히 긴 기간이 걸렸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란 잔당들 혹은 내란 일당들의 반격이 여러 차례 있었잖아요.
네.
그 과정에서 이 윤석열의 내란을 떠받치고 있었던 그 네트워크가 어디 어디에 숨어져, 숨겨져 있었느냐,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아.
음.
내란이라는 열병이 한번 지나가는 동안에 우리 몸에서 그동안에 우리가 징후를 뚜렷이 느끼지 못했으나 우리 몸을 골병들게 만들고 있던
네.
네.
여러 요소들,
네.
아, 후유증 같은 건가?
예, 그 고위 관료들, 법관들, 뭐
아, 네.
아.
검사들은 그 전부터 이미 나타났고, 그다음에 구, 군 장성들 뭐 등등 해서, 그다음에 뭐 민간 무슨 무슨 헌법 전문가, 형법 전문가, 로펌, 법률 회사들 이런
그렇죠.
네.
것까지 지금 한국 사회의 또아리를 틀고 있던 음. 암적인 요소들이 다 드러나는 과정이에요, 이게.
음.
근데 너무
어머나.
예.
적나라해.
그러니까.
평생 담배 피운 사람이 담배 끊었을 때
아 예.
아.
음.
금단현.
금단 현상.
금단 증상
아.
예, 금단.
이런 거 있거든.
음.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내란의 밤 이후에 이 한국 사회의 기득권 카르텔이 음. 일종의 금단 증상을 느끼면서 곳곳에서 발작하는 거야, 이게.
예.
아, 그래.
예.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우리 몸에 어디 어디에 어떤 병이 있는지를 대부분 다 알게 됐어요, 이제.
그렇죠.
이제 언론, 검찰 이런 것들은 그 전부터 알고 있었잖아, 우리가.
어. 맞습니다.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군 군은 군부는 정리된 줄 알았는데 안 되고 있었다는 거 이번에 알게 되었고요.
네.
고위 관료들, 이
음.
아우.
모피아들, 얘네들이 오로지 사익만을 추구하는 카르텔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음. 음.
네.
드디어 이제 우리 이 최강욱 변호사도 못하, 못하고
판사.
<laughs> 아, 최강
<laughs> 공직자도 할 수 없는
네.
유튜버.
예, 최, 최강 유튜버가 평소에 늘 주장해온 이 법비 이론, 아 이것이 그냥 망상이 아니고
아. 아.
음.
그렇지.
실제 우리 현실을 정확하게 얘기한 거였다는 것을 이제 우리 알게 되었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꼭 세상에는 어떤 나쁜 일도 오로지 나쁜 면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음.
이제 큰 병에 걸려서 열이 한번 확 나면 우리 몸을 전부 정밀하게 진단하는 계기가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음. 그렇죠. 예예예.
음.
음.
지금 우리가 보는 이거는 윤석열이라는 이 암의 환부를 도려냈잖아요.
네.
국회에서 일 차 시술을 계엄 해제를 하고 탄핵을 해서 일 차 시술을 했고, 그러니까 계엄 해제가 일 차 시술,
네. 음.
예.
국회 탄핵이 이 차 시술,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탄핵 인용이 삼 차 시술로 여기를 드러냈잖아요.
네.
드러내고 이 과정에서 이 암과 교신하고 있던 다른 암, 암 조직들이 차례차례 걸리게 한 거예요. 그게 한덕수, 최상목 등, 등등의 모피아들.
음.
음.
아.
예?
네.
그, 그 다음에 거쳐서 대법원까지.
음 조희대.
아.
이, 이, 이게 서로 교신하는 암세포들이 어디까지 퍼져 있느냐를 우리가 거의 다 본 것 같아요. 이제 우리 과제는 어떻게 이것들을 적절한 첫 시술을 하고, 시술이 필요한 데는 요법을 쓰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우리 사회가 건강한 몸으로 다시 올라설 수 있는가.
아.
이제 이거를 앞으로 시간을 두고 해야 돼요.
그렇죠. 네.
너무 불안해하고 너무 비관에 빠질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문제를 일으키고 범죄를 저지르는 거는 내란 세력이고,
아, 그건 맞죠.
네.
우리 국, 지금 대통령 탄핵 이후에 유일하게 정통성 있는 국민들이 직접 선출한 권력기관은 국회예요.
국회.
국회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음.
이 사법부는 시험 봐서 제도로 된 사람이어서 민주적 정통성을 가진 권력기관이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구, 헌법에도 국회가 맨 앞에 나오잖아요.
네. 아 그래요?
대통령보다 앞에 나옵니다. 헌법에도 맨 먼저 국회가 나와요.
오 국회.
음.
그래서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 그게 딱 첫 문장입니다.
음.
음.
입법권을 가지고 있는 게 국회이기 때문에 국회가 헌법에 의거해서 이 내란을 차례차례 다 진압할 수 있어요. 네. 이 사법부의 마지막 삼 차 내란까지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욱 씨는 이 범죄를 적발하고 도려내고 진압하고 이런 쪽에서 지금 하고 음.
음.
있는데 왜 흥분해서 막 비탄에 잠긴 소리를 내냐고.
아.
네.
음, 사실 과거에는 검찰 비판도 함부로 못했어요. 정치인들이, 국회의원들이.
아 그래요?
아.
법원 비판은 더더욱 그래요. 왜냐하면 선거를 하다 보면 소소한 법률 위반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럼 검사들이 다 열 명이 다 소소한 위반이 있어도 나만 평소에 검찰을 깠기 때문에 나만 기소할 거냐.
어.
이게 기소 편의주의야.
그렇지.
그죠? 그러고 나면 법원에 가면 평소에 내가 법원도 깠어.
음.
그럼 판사가 보고 어.
어, 이거 많이 깠던 놈이네. <laughs> 이거 최강욱이네, 요거.
그러니까 법원의 정치적 편향성과 교만, 독선 이런 것이 검찰의 기소 편의주의하고 결합하면 법원이 정치화되고 정치가 사법화되고 이렇게 해서 민주주의를 법치주의가 파괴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이번에 두 분의
어, 이번 소수 의견인데?
음.
대법관 소속인 이 얘기예요. 이 얘기.
예, 예.
네.
음.
그분들이 지극히 상식적인 얘기를 한 거라고 사실은.
아,
음.
그리고 정확히 조희대와 아홉 명의 대법관들은 정확하게 그 짓을 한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음.
예. 근데 그게 그, 그쪽에서 그렇게 하리라는 거는 지금 이미 대법원 판결이라든가 그다음에 서울고법에서 하루 하루 만에 집행관까지 뭐
어. 그렇죠. 서울고법이라든지. 와.
예예.
인편으로
보내 가지고.
예.
예.
출석 요구서를 보내는 통보, 어, 예.
심지어 두 군데나. <laughs>
인천 인천지법이랑 남, 서울
대단해.
와.
예.
남부지법이랑 보냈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그쪽에서 하는 건데 우리가 대항 수단이 없으면 불안해져요.
대단하더라. 음.
근데 민, 민주당과 국회가 이제 국회의 권한에 그 막을 수 있는 수단이 다 있고, 그다음에 민주당이 연대하는 여러 정당들과 함께 국회를 꽉 잡고 있어요.
그렇죠.
네.
이게 삼분의 이가 안 될 따름이지 음.
예.
과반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즉각적으로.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하나하나 해볼게요. 그 이제 십오일 날 지금 공판 일정이 잡혔잖아요.
네.
이게
잡혔죠.
그렇습니다.
이제 저쪽의 목표는, 그러니까 조희대의 목표는 유월 이일까지
네.
예.
이재명의 후보 자격을 박탈하는 형 확정.
예.
음.
그렇죠.
그 그게 목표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 우리, 우리 쪽의 목표는 뭐냐? 어떤 재판도 이날 오늘 이후로 진행될 수 없어 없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예. 맞아요.
이, 이게 목표예요.
그렇지.
음.
그러면 어떤 재판도 그 십오일
그렇게 해야 돼.
아 음.
파기환송심
네.
음.
첫 공판
예.
네.
그것이 안 열리게 만들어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그날만 안 열리는 게 아니고 그 다른 재판들도 다 선거운동 기간에 다 연기되도록 만들고,
네.
네.
하여튼 유월 삼일까지는 이재명 후보의 어떤 재판도 안 열리게 하는 거예요.
안 열리게? 그게 가능하냐고요.
그렇습니다.
가능하죠.
어떻게요?
우선 십오일 날 공판을 하려면 음.
우선.
닷새 전까지 출석 요구서를 전달을 해야 돼요.
네. 송달이 돼야 돼요. 네.
전달.
음.
이, 이재명에게,
본인에게 아니면
음.
이, 피고인 이재명에게 전달이 돼야 돼.
이재명에게. 전달.
근데 그거를 이제 우편으로 보내면 집에 지금 선거운동 때문에 막 다니고 있으니까 집에 없을 거 아니야.
없으니까. 네.
예.
네.
대표실에 보내도 수령 안 할 수 있잖아.
네.
예.
그래서 이제 인편으로 보내라고 했는데 우리 최강 유튜버가 다 얘기했어. 그 사람들은 인천지법 집행관은 인천지법 관할구역에서만 하는 거고
예.
음.
아.
남부지법은 여의도가 있기 때문에 거기 한 건데 직장이 있어서 남부지법 집행관은 남부지법 관할구역에서만 하는 거야.
음.
그죠?
네.
아 다른 데 못 가요? 뭐 강원도
못 가요. 그럴 권한이 없어요.
예, 예, 예.
아 못
음.
음.
가요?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집에 안 가고 국회에 안 오면 되는 거야. 일단.
음.
지금 댓글이 지금 나이브하다고 <laughs> 많이 달리는데.
두 번, 두 번째, 두 번째.
<laughs>
모든 재판을 선거운동 기간에 다 이후로 연기하라고 지금 요구를 했잖아요, 민주당에서.
맞습니다.
윤호중 위원장 예.
십이 일까지.
그 십이 일까지 결정하라고 그랬는데 결정 안 하면 탄핵해야 돼요.
예. 예.
네.
탄핵해야죠.
탄핵하면 재판 열릴 수 없어요.
음.
아니, 저, 근데 자, 제가 좀 말 끊어 죄송합니다만 십이 일까지 시한을 줬고 그때까지 길 변경을 하지 않으면 탄핵을 하겠죠.
십오 일 재판이. 네. 네. 그럼요.
네. 탄핵을 하면 또 서울고법은 재빠르게 또 다른 재판부로
재판.
예.
대리재.
바로 또 배당을 해버립니다.
예. 배당해서 또 집행관 시켜서 또 보내겠지.
집행관 이백오십 명을 투입시킵니다.
예.
<laughs> 예.
그것만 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이제 준비에 들어갈 게 이제 어느 시점에서 누구를 탄핵하느냐는 이제 이 작전의 영역이에요.
음.
지금은 피차간의 법 기술을 동원해서
예.
네네네.
예.
피차간의 수싸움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 의총을 열어서 집행부에다가 탄핵을 포함한 법관 탄핵을 포함한 모든 걸 다 위임해 놓은 상황이잖아요.
네.
예.
거기도 머리 좋은 사람 많아요. 이 싸움은 판사들은 법은 잘 알지 모르지만 싸움을 해본 적은 별로 없어요. 요 민주당은 싸움의 전문가들이야.
아.
네.
아, 그러네.
음.
예, 수많은 전투 경력을 지니고 있는 요 집단하고 이렇게 저 싸움을 업으로 하는 요 국회의원 집단하고
음.
어.
그냥 법만 법법만 가지고 뭐 그냥 지 맘대로 하던 판사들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뭐 대법원장 하나만 먼저 탄핵하냐, 뭐 아홉 명 포함해서 열 명을 한꺼번에 탄핵하냐, 고법 부장판사 지금 이재권 부장판사 포함해서 배석판사 둘까지 그 대등 대등재판부
아. 아, 그런가?
네.
합의부 거기 세 명을 다 탄핵하냐, 이재권 혼자만 탄핵하냐, 이런 복잡한 수싸움들이 있는데
네.
네.
어느 시점에서 탄핵하냐, 그거는 민주당이 맡기라고요. 그걸 알아서 해요 거기서.
아. 아, 그 전문가니까.
어 그래요?
아, 그거, 아 우리 우리 지금 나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국제 축구 시합 하는데 월드컵 본선 가가지고 와씨 그걸 패스를 왜 그렇게 해?
네.
뭐 아니 그 슈팅을 깔아서 차야지 왜 위로 차냐고. 그럼 뭐라 그래 축구 선수들이? 야 네가 해 네가.
아, 야, 니가, 니가.
그치.
그나마 그 정도면 다행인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음.
아, 그래?
저는 이창호하고 조훈현이 바둑 두고 있는데
어.
아, 왜 그따도 왜 그따도.
아마 오급짜리가 앉아가지고 초수를 저거를 저기다가 안 두고 이건데 지금.
어. 아, 그래?
예.
어.
아 거기 선수들이에요.
아, 그래요?
아 선수들한테 맡겨놔요.
그럼
아니
어.
선수들도 이렇게 대법원이 파기환송할 거라고는 상 생각 못 했죠?
그것까지는 생각. 나는 이제 우리 그때 나는 사실 좀 불안했어요. 그리고
네, 날짜가.
음.
불안하다고 얘기를 했고, 왜냐하면 그냥 생각해봐요.
예.
그냥 무죄로 해서 상고 기각할 거면 천천히 하지.
음.
예.
그치.
어차피 재판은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되면 중단되는데
예.
음.
그걸 뭐 서두를 이유가 한 개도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무죄로 털어주기 위해서 서두른다는 거는 상상할 수 하기 어려운 거였어요.
네.
근데 뭔가 이상하다 이거.
음.
이상하다.
그래서 직위원 아울러서 조희대 이름도 아침 저녁으로 불러야 할지 모르겠다.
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그렇지만 그, 그 논거는 뭐였냐면 다 상식적으로 생각한 거예요.
네.
그렇죠. 음
그쵸.
아.
맞아요.
법리적으로 상식적으로 볼 때 항소심 완전 무죄를 엎으려면 정밀한 법리
시간이. 예.
그렇지.
검토가 있어야 되기
맞아.
음.
때문에 이게 짧은 시간 안에 그걸 하, 하기는 어렵다.
음.
네.
고로 이렇게 일정을 빨리 잡았다는 것은 그냥 상고 기각이다.
무죄다. 음. 네.
음.
이게 상식적인
그렇죠.
그렇습니다.
판단인데
맞아요.
조희대가 뭐 털어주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아, 절대 아니지만
음.
아니지만 시간적으로 말이 안 돼 해서
음.
그렇죠.
사람들이 아 이건 상고 기각인가 이렇게 갔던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
생방송 중계도 나는 이게 좀 긍정적으로 나올 줄 알았어요.
어. 어.
대국민에게 생방송.
그러니까 미친 자들의 미친 짓을 예측하지 못했다고 해가지고
진짜 미친 자들.
음.
상식과 법리에 의거해서 그걸 예측했던 분들을 자, 나이브하다고 말할 수는
네.
그렇게
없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얘기하면 안 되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불안감의 원인이 뭐냐 하면 불안감이라는 것은 상대가 나쁜 의도를 가지고 나를 공격해 올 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유권자 시민들의 투표권을 공격해 온 거잖아.
아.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기호 일 번 후보를 삭제해버림으로써 무투표 당선시키겠다는 거 아니야.
와,
음.
네.
심각하다 진짜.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시민들은 지금 나의 참정권, 나의 헌법상의 권리를 대법원한테 뺏기게 생겼기 때문에
예.
음.
네.
화도 나고
음.
음.
못 찾아오면 어떡하지? 이거 완전히 뺏기면
음.
예.
맞아요.
어떻게 하지?
음.
일, 일단은 항소심 재판부에서 무죄를 했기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리게 됐잖아.
불안하고. 음.
지난번 항소심에서 유죄했으면 오월 일일 날 완전히 끝난 거예요.
아. 끝났어. 삼월
음음음음.
예.
이십육일에 만약에 유죄 나왔으면 끝났다고.
음.
그럼요.
예.
예.
아찔하다고. 나 그 생각하면 아주 내가 아찔해.
어, 그렇네. 한덕수 김문수 대통령이라고. 으, 토할 것 같아 진짜 생각만
그래.
아니.
해도. 어, 너무
아니 오월, 오월 일일 날 아웃시켰으면 오월 일일부터 오월 십일일까지 아직 열흘 기간이 남았잖아요.
네.
그럼 민주당에서 다른 후보를 냈어요. 그럼 또.
어.
예.
그래도 대선은 또 이겨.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어.
다행히 항소심 재판부에서 무죄를 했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와.
지금, 지금 문제는 속도전이거든.
예.
예.
그렇습니다.
속도전인데 그러면 조희대는 뭘 했냐 하면 원래 이심에서 유죄가 올라오면 오월 일일 날 보내려고 미리 준비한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럼 어 못 보냈네.
그렇죠.
무죄 와가지고.
네.
그럼 다시 보내야지.
음.
그렇죠. 그
아.
그
예,
생각만 한 거야.
생각만 단순하게.
그래갖고 빨리빨리 해가지고 후다닥 후다닥 해가지고 유죄 선고를 한 거야.
음.
음음음.
했는데 지들이 어쩔 건데라고 했는데 어쩌고 있잖아 지금.
음. 네.
아.
지금 다 탄핵당하게 생겼어. 이 국회가 감히 우리를 탄핵한다고 상상도 못했는데 헌법에 다 있는데 그 사람은 헌법을 잘 몰라.
음.
어.
대법관인데.
헌법에 재적의원 과반수로 그냥 탄핵하게 돼 있다고.
음음.
조희대 외 구 명은 단 한 번도 자기들에게 도전을 해왔던 세력들이 없었구나.
없지.
음음.
음.
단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어.
그런 걸 겪어본 적이 없어. 상상한 적도 없어.
음. 근데
그리고 국회가 법, 법을 개정해 가지고 자신들의 위상을 바꿔버릴 수 있다는
아.
그렇지.
것도 상상한 적이 없어요.
이번에.
어, 항상 항상 봐줬기 때문에
어.
음음.
사법부의 일은.
음.
상상한 적도 없었고 실제 그런 적도 없었고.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어.
그러니까 지금까지 민주당은 우리 싸움의 기술이라는 영화 있었잖아.
예.
어.
거, 거기 보면 이제 어떤 고, 맨날 맞고 다니는 고등학생을
음.
네.
어떤 옛날 싸움 좀 해본 아저씨가
백윤식 씨가.
음음음.
가르치잖아.
예,
네네네.
백윤식 씨인가?
예.
예, 가르치는데 배우가.
네.
그, 그거잖아. 맨날 폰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싸움만 하는 놈은 너 그러다가 좀 이따 피똥 싼다?
음.
이렇게 하고 와라바시 딱 나무젓가락 딱 꺾어서 팍 찌르면 그냥 골로 가는 거야 이게.
와라바시가 뭐야?
그러니까 지금 지금까지 국회에서는 대법원에 대해서 무기가 다 있는데도 이 무기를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고 맨날 빈손으로
어. <laughs> 어, 쓸 맞아.
음.
말로 이렇게 투덜투덜만 해왔단 말이야.
아. 네.
근데 저쪽에서 암수를 쓴 거잖아. 이게 지금 이 싸움의 양상은 서로 말로 다투는 또는 법으로 다투는 관계가 아니고 뭐 권한쟁의를 하거나 이게 아니고 조희대와 아홉 명의 대법관들이 법, 법과 법률과 관행과 자기들 내규를 다 어기면서
네. 음.
그렇습니다.
이게 무협지에서도 서로 겨룰 때 초식이라고 그러잖아.
그게 뭐예요?
네, 정면으로.
음. 서로 정해진 초식이 있어. 근데 이걸 안 하고 암수를 쓰는 거잖아.
음. 어. 어.
암수 반칙을 한 거라고.
테이블로 머리를 찍었어.
음.
예. 그러니까 주먹으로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어.
아, 반칙을 쳤다.
어 갑자기 돌멩이로 쳤단 말이야.
네.
음.
그러니까 나무젓가락 꺾어서 찌르는 게 정당한 거야 이제는. 네. 그러니까 국회 쪽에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를 다 꺼내는 거야.
그렇습니다.
자꾸 우리가 이제 불안감에 빠질 때는 어떤 생각을 할 때 빠지냐 하면 이 모든 것들을 뒤에서 내다보고 조종하고 컨트롤하는 어, 어떤 어떤 빅브라더가 있다.
음. 네. 예.
<laughs>
그래서 모든 것들이 이 음모에 입각해서 시나리오에 따라서 착착 진행되고 있다면 공포감에 사로잡히게 돼 있거든.
아, 그게 접니다.
음.
그게 저예요.
근데 음. 이 윤석열의 내란부터 시작해 십이월 삼일 계엄의 밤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어느 쪽도 양 진영 모두가 그러니까 내란 세력이든 민주 세력이든 전체를 컨트롤하는 센터는 없어요.
음.
모든 행위 주체들이 자기의 목표와 욕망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무기를 동원해서 각자 옳다고 믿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
오.
그러니까 저쪽 조희대와 그, 그 사법부의 뒤쪽에서 누가 움직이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어요.
음.
뭐 어느 로펌에 뭐 S 모 변호사가 어찐다, 뭐
예.
네.
뭐 M 모 변호사가 어찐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움직일 수도 있어요.
네네.
근데 그 사람들이 이 모든 것들을 기획해서 뒤에서 컨트롤하는 존재일 수는 없어요.
어.
그러니까 누구도 상황 전체를 장악하고 컨트롤하는 주체는 없다 지금.
음.
없어요.
어.
음.
진영으로 나뉘어서 지금 대결 중인데 가장 강력한 세력은 민주당이에요.
네.
어.
어.
법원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지금 당장. 음. 대선 때까지 남은 사 주 동안.
네.
법원은 아주 소극적인 기관이에요. 검찰이 특히 형사법정은 검찰이 기소한 사건만 다루는 데라고요.
그렇죠.
그 국회의원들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그러나 국회는 법관 누구나 다 이유가 있으면 다 탄핵할 수 있어요.
어.
마음 딱 먹고 쓰기 시작하면 예, 불안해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아.
아, 이제 그 나하고 동향이거든.
음.
그
동향.
조희대.
조희대 대법원장이 경, 경주 그
예.
음.
월성 그것도 똑같아. 예, 면은 다른데.
아, <laughs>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경주 사람들이 성향이 어떠냐 하면 되게 순해요.
어. 음.
순한데 고집이 세.
아, 고집이.
응.
순한데 고집이 세다는 건 뭐?
순한데 고집이 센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 대책이 없거든.
네.
음.
어.
어.
맞아요. 음.
이게 순하지 않고 뭐가 잔머리를 굴리고 이런 사람들은 타협이 돼.
음음음.
네.
눈치를 살피고.
음.
아.
음.
근데 이렇게 순하고 고집이 센 사람은 그냥 자기 생각대로만 가는 거예요.
음.
이 조희대 대법원장은 지금 자기 일을 저질러 놓고 이게 뭔지를 지금 잘 파악을 못하고 있을 거야.
음 음.
아.
그리고 이 문제가 원래는 이렇게 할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될 거거든.
네.
음.
그러면 그 헌법 몇 조예요?
팔십사 조.
팔십사 조?
어,
어 형사소추를 받지
아.
예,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다는 이 불,
않는다. 예. 소추
불소추 특권.
불소추 특권.
특권.
음.
이거 해석이 아직 대법, 해석을 대법원이 원래 내놔야 돼요.
음.
음.
이게 이 상황이 벌어지면 우리는 재판을 할 거다 안 할 거다.
네.
음.
근데 안 내놓고 엉뚱하게 이재명 재판을 파기환송하는 걸 했잖아.
네.
네.
그 원래는 이건 중단하는 거다 이랬으면 이걸 서두를 이유가 한 개도 없어요. 어차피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될 거기 때문에.
음.
음. 근데 이 지금까지 한 걸로 보면 대통령이 당선이 돼도 재판을 할 것 같아. 하려고 할 것 같아.
그러겠죠.
음.
네.
음.
음.
그러면 이거는 결국은 권한쟁의 심판 청구해서 헌법재판소로 가야 돼.
네.
그러면 그냥 그렇게 생각하겠지. 지들이 깝깝하면 우리 계속 재판을 하고 헌법재판소로 권한쟁의 신청하겠지.
음.
이렇게 생각하겠지? 아니요. 이게 잘 들어봐요. 그 조, 조희대 씨.
음.
아, 조희대 씨.
잘 들어보세요.
네.
어.
특검 한다니까?
네.
특검?
음.
어, 이번, 이번 이 재판, 불법 재판에
음음.
아, 어, 어.
대해서 여러 가지 범죄 혐의점이 많아요.
어.
네.
그럼.
배당도 하기 전에 이미 재판 기록을 봤다든가
그렇지.
내규를 어겼다든가.
이런, 이런 불법의 혐의가 짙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리고 소부에 회부하기도 전에
네.
예.
이미 전압기일을 지정했다든가 이런 의혹들이 다 있습니다.
네. 그렇지.
예.
맞습니다.
특검 도입해가지고 이번 이 불법 재판의 혐의에 대해서 다 파야 돼요.
그렇죠.
이 공격을 그대들이 감당해야 됩니다.
음.
지금 이대로 가면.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 그 점은 저는 얘기해주고 싶어요.
네. 어.
요 쇼츠로 잘 만들어봐요. 이재건, <laughs> 이재건 부장판사도 계속 이렇게 가시면
어. 그렇지.
예.
대법관 가는 앞길이 완전 꽉 막혀요.
어, 꽉 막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
예.
우리 헌법이 규정한 대로 법리와 양심에 따라서 재판 진행을 해야 돼요.
예. 음. 그렇죠.
그러면 다소간의
그렇습니다.
음.
어떤 가능성이 보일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러나 이대로 이렇게 당일날 하루, 하루에 막 다섯 가지 결정을 막 해버리는 이런 식으로 재판 진행하면요.
음. 네.
예.
특검 대상이다.
안 돼.
이게
아니 그
이재권 판사님 편하게 사셔야죠.
그러니까 이제
<laughs> 조희대는 사법개혁의 선구자입니다.
면 그렇죠.
예, 윤석열은 검찰개혁의
이게
개혁의 선구자.
선봉장.
<laughs>
정말 중요한
아니 진짜 그래.
대단하네,
인물들이야.
안
진짜.
결론적으로.
그랬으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얘기 꺼내기 어려워.
그렇죠. 예. 어려워요. 예예.
아니 더 어려운 게 그거예요.
맞아요.
대법관 숫자 늘리는 거하고
늘린 거 삼십 명으로.
어.
음.
재판을 헌법소원 대상으로 삼는 거, 이거는 말도 못 꺼냈던 얘기예요, 사실은.
맞아. 그렇지.
심지어 오월 이일에도 대법관 늘리는 얘기를 했을 때 웃었습니다.
네.
음음.
지금 웃음이 안 나와요.
음.
맞아.
음.
늘려야지,
네.
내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와
무조건.
웃었잖아.
어, 어, 백
<laughs>
예예.
지금은 안
명 늘려.
웃었잖아. 그래서 그럼
웃겨.
조희대
네.
해야 될 일이야.
대법원장, 대법원이 최고법원이라고 계속 뭐 법원 행정처장도 얘기하는데 이 탄핵 당하시면 헌법재판관들 앞에 가서 소명하셔야 돼요.
네.
그렇죠. 거기 앉아가지고.
음. 맞아요.
아, 나가야 되죠?
<laughs> 그 얘기 많이 하셔.
예, 예, 예.
그 얘기 좀 많이 해줘요. 어, 그래.
그렇구나.
윤석열이처럼.
어
그렇지.
어, 좋다.
출석, 출석.
평생 평생 피자가 붙은 자리에 안
아.
안 앉아 봤죠.
앉아봤잖아.
한 번도.
어.
근데 피청구인,
네, 맞아요.
피청구인이지.
예, 피청구인 자리에 앉아가지고
맞아요.
어.
사실 심리도 받고요.
네, 신문을 받죠.
네.
의견 진술도 해야 되고요.
아, 이거 좋다.
한번 해보세요.
음.
음.
인생에 대해서 많은 걸 깨닫게 될 거예요.
느끼게 되지.
예.
아, 요거는.
음.
사법부 개혁의 선구자가 되겠네
예.
아, 아니 진짜 조희대가 역할을 한 겁니다.
진짜 조희대 씨. 예.